나머지 악세도 다 질러.
네, 형님?
팔 강 한 개라도 띄우면 넌 탈출이지만 만약에 못 띄우면 이 방을 못 나가. 알겠어? 어, 다 질러. 아이, 부담 가지지 마. 우리 토로 서버의 운명이 너한테 달렸을 뿐이야. <laughs> 편하게 해, 편하게.
편하게 하겠습니다, 형님.
이거 하나에 얼마더라? 백만 원인가? 칠 강짜리 하나가 아마 칠 강짜리 하나가 백만 원 정도 하죠? 아스타람은 액티브도 했잖아. 티브야, 심심하지? 들어볼래? 티브야, 너에게 형의 운명을 좀 맡겨볼게.
네, 형님. 네. 어떤 운명을 막
이거는 네 자유롭게 질러.
목표가 몇 강이십니까, 형님?
칠 강이 많으면 좋아. 음. 아, 네 편한 대로 질러봐.
네네네, 형님. 가볍게 할 수 있습니다, 형님들. 이렇게 해서 쓰리, 투, 원 슛!
음.
요렇게, 네, 요렇게.
어.
네. 이러다가 약간 그 번외편으로 해서 다중을 슛! 이건 이제 나머지를 띄우기 위한 재물입니다, 형님들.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번에 또 칠 강 하나 슛! 아. 이렇게 슛! 소심하다 세 개가 국룰인데 시청자분들의 의견도 중요하니까요. 이런 식으로 해서 원래 이렇게 체크 딱 하면서 이제 이렇게 해서 어. 나머지는 단일로 한 땀 한 땀 할게요. 아, 마지막엔 그래도 붙겠죠, 형님들. 세 개에서 네 개는 떠야 나쁘지 않은 느낌이죠. 그럼 여기서 한 개 더 띄우면 어, 세 개입니다.
아, 세 개야?
네네.
목표가 팔이야.
아, 아.
어.
원래 끼시던 게 그럼 칠.
아이, 그럼 원래 끼던 게 또 훌륭하지 또.
아, 네, 형님. 형님 원래 끼시던 게 삼 강인데, 형님.
원래 저거 신경 안 쓰는 거였어.
아, 그쵸, 형님.
어.
어, 팔 강 맞죠, 형님?
<laughs> 무슨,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네.
사강이 왜 나와, 이 새끼야. 너는 팔 띄우기 전까지 못 가, 알겠어?
<laughs> 아, 네, 형님. 네. 대형이 쫄지 말라는데요, 형님. 그냥 바로 누를게요, 형님. 예, 알겠습니다, 형님. 바로, 바로 누르겠습니다.
넌 팔 강 띄우기 전까지 못 가.
네, 형님. 이렇게 해서 바로 팔 강 띄우면 되죠. 뜰 겁니다, 형님들. 예. 아, 뭐 쫄 필요 없습니다, 형님들. 이렇게 바로 띄울 거니까.
나머지 악세도 다 질러.
네, 형님?
팔 강 한 개라도 띄우면 넌 탈출이지만 만약에 못 띄우면 이 방을 못 나가, 알겠어? 어, 다 질러.
진짜 질릴까요, 형님?
진짜 질러.
슛! 아이씨.
너 아스달 할 때 아까 악세 몇 강 썼어? 칠 강 악세가 얼마짜리인 줄 알지?
저, 네 형님.
어. 해. 편하게 해, 편하게. 해, 편하게 해, 편하게. 지금 악세 다, 다 터졌는데 지금 뭐 세력전이고 나발이고 지금 편하게 해, 편하게. 어. 씨, 너 좀 이따 부를게 내가. 내가 좀 이따 부를게. 어, 티브야 세팅해줄게. 금방 해, 기다려. 뭐가 잘못됐는데? 이거 티브 멸망전 시키려고 하는 거 내가 지금 악세를 처음부터 다시 세팅하네. 영강부터. 아, 이거 또 억간데 이거. 아우 진짜 이씨. 과연 그는 악세 팔 강을 띄울 수 있을 것인지. 내가 지금 악세가 없어.
<laughs> 티를 쓰실 생각은 없으신 거죠, 형님? 생각은 없으신 거죠?
일단 티를 다 띄워봐.
아, 네, 형님. 네네네네. 하나씩 할게요, 단일로. 편, 편한 대로?
아, 편한 대로 해. 아예 내가 너한테 부담 주는 사람 아니잖아.
아, 예, 알겠습니다, 형님. 아, 그쵸, 형님.
어.
예, 편하게 그냥, 편하게 넣겠습니다, 형님. 아, 편하게 넣겠습니다. 요렇게! 편하게 넣겠습니다.
아이, 부담 가지지 마. 우리 토로 서버의 운명이 너한테 달렸을 뿐이야. <laughs> 아니, 이게 좀 있으면 군도 나오거든.
아, 그쵸, 그쵸. 시월, 어, 시월 이일.
어.
네. 이게 단일로는 아까, 아까보다 더 안 뜨는 것 같으니까 형님들, 그, 아까 이제 다중으로 이렇게 해서, 네, 했을 때 결과가 한번 좋았거든요. 그래서 세 개를 한 번에 이렇게 다중으로 두 개만 더 띄울까요? 예. 한 개만 더 띄울까요? 네.
편하게 해, 편하게.
<laughs> 편하게 하겠습니다, 형님.
이거 하나에 얼마더라? 백만 원인가? 칠 강짜리 하나가 아마 칠 강짜리 하나가 백만 원 정도 하죠? 따라해봐. 백만 원 꼭.
백만 원 꼭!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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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laughs> 백만 원 꼭! 아니죠, 형님. 네, 꼭 한 거 다시 먹겠습니다, 형님. 쓸 때 됐거든요? 쓸 때 됐거든요? 요렇게! 아. 마지막에 그래도 혹시 모릅니다, 형님들. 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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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티브를 약 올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티브가 내 그 팔짜리 악세 하나 띄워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었던 거지. 그러나 저렇게 똥손이었을 줄 몰랐지. 그래서 이번엔 제가 지르겠습니다. 아이씨! 아, 열받네, 씨. 백 명 추첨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백만 원 상당의 패키지나 또는 다이아 드릴 거고요. 자, 십 초 육. 자, 달리기 시작합니다. 과연, 과연 어떤 분이 당첨되실지. 자, 막판 스퍼트 비엔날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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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니! 비엔날레! 아, 겨, 당첨되셨네요. 내일도 이 명령어 이벤트는 그대로, 예, 그대로 진행이 될 겁니다. 개인 카톡.